갑니다. 초 육 학년 국립중앙박물관 역사지킴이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
네. 어.
디지털 영상이 약간 재밌.
어.
아, 아주 새로운 어, 역사를 배워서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
네.
어, 일단은 역사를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어, 디지털 박물관 어, 영상 보는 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즐거웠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 네.
이하입니다. 즐거웠습니다.
네, 저예요.
있는 느낌 좀 얘기해봐.
저의 느낌은 얘한테 맡길게요.
네. 느낌적인 느낌. 박물관의 느낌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네.
뭐 내, 내가 오, 그랬대.
어제 잠을 못 잤대요.
네.
이제 집에 가서 잘 자요.
네.
저부터 말할게요.
네.
저는 정말 잘 알아. 저는 역사를 정말 잘 알게 되었어요.
네.
저는 저도 몰랐던 역사를 정말 많이 알게 되었어요.
어머!
네, 안녕하세요. 한마디씩 한번 해보실까요?
저는 일단 똑같은 박물관도 친구들이랑 같이 왔다 보니 좀 더 재밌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번에 좀 몰랐던 다른 사실들도 몇 개 알게 되어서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아요.
네, 어이, 좋습니다.
설명할 때 호응이 너무 와서 너무 좋아서 신나게 저도 같이 뭐 몸을 움직여 가면서 이렇게 오늘 해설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역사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역사 지킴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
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린다는 말이 있는데,
그대가 만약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노력한다면 무슨 일인들 해내지 못하겠는가라고. 이게 역사의 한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기로 역사에 조금 더 흥미를 가지고.
인터뷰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성일초 좋아, 성일초 좋아. 나도 역사 지킴이 되기. 성일초.